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 창세기 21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찾으셨으면 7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건강에 관심이 많이 있지요. 그래서 건강을 위하여 운동도 합니다. 건강을 위하여 좋은 것, 좋지 않은 것, 그 음식을 가려서 먹고 좋지 않은 음식은 피하려고 하지요. 건강 관련 프로그램도 열심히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 아십니까? 건강에는 웃음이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요. 여러분, 웃으면요, 몸의 온도가 높아진다고 해요. 웃으면 내 안에 있는 면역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잔병치레를 하지 않게 된다고 하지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잘 웃지 않습니다. 어저께 저녁 때 제가 집에서 하준이와 같이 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준이가 무슨 이유 때문인지 자꾸 웃는 거예요. 막 웃는 겁니다. 그 웃음이 그냥 씩 이렇게 웃는 것이 아니라 크크크크크 하하하하 막 이렇게 막 웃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하준아, 왜 웃어? 왜 웃는 거야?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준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아빠, 그 웃기잖아.
한숨을 <laughs> 저렇게, 아빠 그냥 웃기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놀이를 하면서도 하준이가 계속 웃는 거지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순수한 어린아이에게는 사소한 작은 것도 웃음의 이유가 되는데 점점 성장하고 자라면서 우리는 웃음을 좀 잃게 되지 않나 한 겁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처럼요. 여러분이 <laughs> 굳은 얼굴처럼요. 웃읍시다. 웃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목사님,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요. 웃을 일이 있어야 웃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유가 있어야 웃지요. 웃을 일도 없는데 이상한 사람처럼 그냥 실실 웃고 있으면 그것도 조금 이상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웃게 하신다. 웃으십시오. 웃으십시오. 이유가 있어야지 웃지요. 그렇게 질문하는 바로 그 마음 앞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웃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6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여러분, 지금 사라는 웃습니다. 밝고 환하게 웃어요. 여러분, 웃음에는 다양한 웃음이 있는 거 아시죠? 웃음에는 쓴 웃음이 있고 비웃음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잘 안 쓰는 말이지만 썩소, 썩은 미소도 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라는 기쁘게 웃습니다. 환하게 웃어요. 그렇다면 그 웃음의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웃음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엇이 하나님이, 무엇이 사라로 하여금, 어떻게 하나님은 사라로 하여금 이렇게 웃게 하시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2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여러분, 사라가 웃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사라 이 가정에 아이가 생긴 것이에요. 출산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이가 없었던 이 가정에 아이가 생긴 것이지요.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는 오늘 본문의 5절의 말씀을 보니 아브라함의 나이가 100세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는 10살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100세라면 사라는 몇 살이지요? 90세입니다. 100세 된 아브라함과 90세 된 사라의 이 가정에 자녀가 생기니 사라는 그것 때문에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밝게 웃고 있는 것이지요. 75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아브라함의 25년의 시간이 흘러 그의 나이 100세에 자녀를 낳은 것입니다. 출산을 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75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는 복이다. 내가 너로 하여금 많은 민족 후손이 생겨지게 하겠다. 너를 통하여 여러 민족이 나도록 하겠다. 즉 너에게 후손이 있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것이 그 아브라함의 나이 75세예요. 그리고 지금 100세입니다. 25년이 흘렀어요. 여러분, 25년의 시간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긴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 아브라함은 자녀를 기다린 거예요. 그리고 이 25년의 시간 동안 아브라함이 굳센 마음으로 자녀만 기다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여러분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생애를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자세히 보셨다면 아브라함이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는지 우리는 그 아브라함의 실수를 보게 됩니다. 그 실수 중 하나가 내가 너에게 자녀를 줄 거야, 내가 너로 후손을 낳게 할 거야 했는데요. 아브라함이 언젠가는 자기에게 자녀가 생기지 않으니 자기가 지명하여서 자신의 상속자를 세우려고 하는 시도를 두 번이나 합니다. 자신의 집에서 길리운 성장하고 자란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 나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니 이 엘리에셀로 하여금 나의 상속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아니다, 내가 너의 몸에서 날 자로 내가 너에게 상속자를 삼게 할 거다 라고 하니까 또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나이 86세에 그의 종을 통하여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출생하기도 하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렇게 25년의 시간을 기다리다 못해 자기가 지명하여서 자신의 후손을 상속자를 세우려고 하는 그 시도도 하게 되지요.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반대로 얘기하면 그만큼 자녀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사라도 그만큼 자녀를 기다렸던 것이지요. 의심이 생겼고 믿음이 흔들리기도 한 아브라함의 모습이 있지만 이런 모습이 이해가 되는 것은 25년의 시간이 결코 짧지 않았기에, 그리고 아브라함이나 사라나 모두 다 의학적으로 자녀를 출생할 수 없는 몸의 상태가 되었기에, 반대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 자녀를 출생하자 그렇게 환하게 기뻐했던 것이지요. 이 기쁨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느꼈을 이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 웃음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래서 사라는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나에게 할 수 없다고 말한 사람 누구냐? 내가 자녀를 더 이상 내가 자녀를 낳을 수 없다고 말한 사람 누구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늘 본문의 7절 말씀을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누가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있을 수 있겠느냐? 그거는 불가능한 것이다 라고 누가 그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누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가정에 아이가 생겼습니다. 사라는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이 가정 가운데 자녀를 주셨는가? 이 기쁨을, 이 웃음을 누리게 하셨는가 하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은 100세 된 아브라함, 90세 된 사라가 어떻게 이렇게 자녀를 낳게 되었는가? 정말로 놀랍다, 대단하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일어난 일의 결과는 둘째로 하고 그 일이 어떻게 생겨나게 됐는가 하는 것에 우리의 초점이 맞춰져야 하겠지요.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 말씀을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어떻게 아브라함이 사라가 이 가정에 자녀를 낳는 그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손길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1절과 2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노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은 성장하고 자라면서 점점 웃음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니, 웃음이 없는 삶이 되는 것이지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주간보호센터에서 말씀을 잠깐 전할 기회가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왔습니다. 20분 정도의 어르신들이 거기서 함께 모였는데요. 연세는 대략 한 70대 중반에서 90대 중반까지 어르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앞에 서서 예배를 인도하고 말씀을 전하는데요. 어르신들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어르신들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네? 무표정이요. 지금 여러분의 표정과 <laughs> 비슷하다고 <laughs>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거기 가니까 어르신들이 말 그대로 말씀하신 것처럼 무표정이에요. 무표정이고 표정이 없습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도 무엇을 말할 때도 없더라고요. 찬송가를 한 5곡 정도 이렇게 불렀거든요. 박수 치면서도 부르고 천천한 느린 찬양으로도 부르고요. 표정이 없더라고요. 어떤 기관에서 성인 남자 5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통계를 냈습니다. 하루에 얼마나 웃으십니까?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웃으실 것 같아요? 그 통계의 결과는 성인 남녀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웃는 시간은 1분 30초라고 해요. 1분 30초요. 그리고 고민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시간은 3시간 10분이라고 합니다. 하루의 시간 중에서요. 얼마나 사람들이 웃지 않습니까? 얼마나 웃음을 잃어버린 세대입니까? 그런데 오늘 사라는 웃습니다. 환하게 웃어요. 누구보다 밝게 웃습니다. 왜요? 왜 그렇습니까? 목사님, 자녀가 생겨서요. 그 대답은 50%의 정답입니다. 더 정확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렇게 행하신 일을 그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웃을 수 있었던 것이지요.
왜요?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세요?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분, 그리고 그 약속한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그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이루어졌죠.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성취를 받을 수 있는 마음의 상태였습니까? 조금 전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약속을 아브라함은 의심하기도 하고요, 믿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족, 자신의 집 안에서 길리고 성장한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을 자신의 상속자로 세우려고 하기도 했고요. 또 하갈이라고 하는 여종을 통하여 그 낳은 아이에게 아이가 내 상속자가 될 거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것뿐만입니까? 자신의 아내를 자신의 여동생이라고 무려 두 번에 걸쳐서 반복하여서 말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만한 준비가 된 사람이라고 보이지 않아요. 믿음이 충만하고 믿음이 대단하고 엄청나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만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심의 준비된 사람이라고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이루어져요. 왜 그럴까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은 하나님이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말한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웃음이라고 할 때 여러분, 이 웃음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조금 아픈 상처가 된 웃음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 하나님이 언젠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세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년 이맘때쯤 너에게 아들을 낳게 해줄 거야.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아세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정말 저 그렇게 될 걸로 믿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고, 아브라함은 고개를 숙이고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어떻게 나에게 지금 아들이 있을 수 있지? 그러면서 웃어요. 비웃음입니다.
아브라함만 그렇습니까? 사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하신 그 말씀을 장막 뒤에서 듣던 사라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이제 내년에 아들을 낳게 해줄 거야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사라는 속으로 웃으며 이야기를 한다고 말합니다. 아니, 나에게 내 남편과 내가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자녀가 있을 수 있단 말이지? 하면서 웃어요. 비웃음입니다. 이 웃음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지금 환하고 밝게 웃는 웃음이기도 했지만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상처요 아픔이 되기도 했던 웃음입니다. 왜요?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그렇게 비웃었던 그 순간들, 그 시간들이 있었지 라고 했던 그 아브라함과 사라의 지난날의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과 사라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때로는 시간이 필요하고 때로는 그 시간이 있으면서 우리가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지기도 하고 불신앙의 모습을 갖기도 하고 의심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걱정하기도 하고, 아니 그 약속을 통째로 잃어버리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 와도 나는 너에게 한 그 약속은 잊지 않을 거야. 변하지도 않을 거야. 그 약속은 이루어질 거야. 그래서 성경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신 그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사야 40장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이사야 40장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풀은 마릅니다. 꽃은 시듭니다. 시간이 흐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준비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약속을 누가 이루신다고요? 내가 이룹니까? 아니요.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세요. 시간이 흘러도요. 인간의 삶은 때로는 시간이 흐르면서 노쇠해 가기도 하고 연약해지기도 하지만 그 하나님의 약속은 연약해지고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약속은 온전히 이루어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때로는 우리는 우리의 모습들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를 판단하고 결정하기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이에요. 상황과 환경이 좋지 않고 상황과 환경이 부정적이고 낙심이 될 법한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 할지라도, 시간이 흐른다 할지라도, 연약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세요? 목사님, 저 하나님의 약속 안 받았는데요, 못 받았는데요, 모르겠는데요. 그런 생각 갖는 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요? 성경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니까요. 성경이 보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약속하세요. 그런데 약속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저는 이렇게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내가 이루어 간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 하는 그 믿음 갖고 그 말씀 기억하며, 그렇기에 우리가 주님 붙잡고 오늘도 내일도 한 주간도 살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 하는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 가정에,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 가정에 하나님이 나타나셨고 시간이 흘러 100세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나타나셔서 이 가정 가운데 자녀를 얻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도 붙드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이루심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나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내 마음이 낙심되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그래서 그곳 가운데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하실 것이란 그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하하 웃었던 그 웃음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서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